안녕하세요. 이요코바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trinity stitch 기법을 이용한 mash bag 느낌의 크로스백 뜨는 법을 안내를 해드릴 텐데요. 네, 보시면 이 느낌이 톡톡하니 mash bag이지만 이렇게 흐물거리지 않고 조금 더 이렇게 탄탄한 가방을 얻으실 수가 있는데요. 네, 이렇게 지금 무늬뜨기 그리고 또 중간에 짧은 뜨기 이렇게 들어가서 모양을 내보았고, 시작은 이 아래에 사슬코를 만들어서 이 너비만큼 사슬코를 만들어서 이렇게 올려 뜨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면 요 이제 뒤에 초록색 가방이 있는데 얘도 똑같은 기법을 이용을 해서 뜬 거예요. 처음에 이제 시작하는 사슬코의 개수와 올려 뜨는 단수만 변경을 하면 이런 모양의 에코백도 얻으실 수가 있으니까 네, 응용하셔서 예쁜 가방 떠 보시고요. 자, 바늘 안내해 드릴게요. 바늘은 5mm 8호 코바늘 사용했습니다. 이 정도 바늘에 어울리는 실을 이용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처음 바늘에 매듭을 하나 만들 텐데 실을 한 크로스백 너비보다 약간 더 여유 있게 남겨주세요. 한 30cm 정도 남기고, 그리고 나서 매듭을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크로스백의 너비만큼 20cm 이제 약간 넘게 코를 잡아줄 텐데 저는 29코를 잡도록 할게요. 자, 이 코수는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대신 홀수로 코를 만들어 주세요. 그래야 양쪽에 구멍 개수가 홀수가 아닌 짝수의 구멍으로 균형 있는 가방을 얻으실 수가 있어요. 자, 29코 홀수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셋, 네, 29코 모두 떠 보았고요. 그리고 나서 이 29번째 코에 자, 표시를 하나 해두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표시 하나 해두세요. 그리고 나서 자, 첫 번째 단 짧은뜨기로 한 단 한 바퀴 둘러주는 겁니다. 근데 양쪽 코에 세 코씩 들어가야 돼요. 그런데 첫 번째 이제 시작은 자, 짧은뜨기 뜨기 위해서 기둥코, 자, 요 사슬은 기둥코입니다. 얘를 한 번 더 뜨고 나서, 그리고 나서 자, 요 자리, 아까 표시해놨던 요 자리 있죠? 여기에 짧은뜨기를 하나를 하세요. 이렇게 첫 번째 짧은뜨기, 이게 바닥 첫 번째 코입니다. 여기에 다시 표시 하나. 자, 첫 번째 단, 그리고 나서 그 옆 코에 자, 하나씩 뜰 거예요. 이렇게 한 줄씩만 걸어서 자, 사슬에 짧은뜨기를 하나씩 쭉 해주세요. 저 끝까지. 네, 이제 마지막 여기 코 하나 남아 있습니다. 여기에 자, 마저 짧은뜨기 하나 해주시고요. 그러면 여기 처음 첫 코 표시했던 코부터 여기까지 29코가 됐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 마지막 코에는 자, 짧은뜨기를 두 개 더 하는 겁니다. 같은 자리에 자, 양쪽에 3개씩 들어가야 된다고 그랬어요. 자, 이렇게 총 마지막 코에는 하나, 둘, 셋, 세 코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얘를 이렇게 밑으로 돌려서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옆 코에 하나씩 자, 보시면 우리 이제 마지막 코에 세 코 했죠? 그리고 나서 여기 이렇게 그 옆에 짧은뜨기 했던 거 두 줄 이렇게 밑으로, 그리고 아까 남겨뒀던 실 얘를 같이 감아서 뜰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옆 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두 줄 밑으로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했던 거 아래에 이렇게 밑에 넣어서 한 코씩 쭉 떠주세요. 이 실 감아서 지금 쭉 뜨는 겁니다.
자, 지금 쭉 떠오고 있어요. 이렇게. 자, 우리가 아까 29번째 코에 이렇게 분홍색 핀으로 자, 표시를 해 두었습니다. 이 구멍에 자, 짧은뜨기를 아까 하나 했죠? 그러면 마저 두 개를 더 해주는 거예요. 마지막 코 자리에 하나, 그리고 다시 이 구멍에 둘. 그래서 총 여기도 첫 번째 코하고 자, 여기 지금 마지막 돌아와서 두 코 넣어서 세 코가 되도록 떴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첫 번째 코에 빼뜨기로 이 단을 마무리를 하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보시면 아까 사슬 만들어서 홀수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기둥 세워서 짧은뜨기 쭉 돌아가고 여기 세 코, 하나, 둘, 셋. 그리고 여기도 처음 시작코 하나, 그리고 돌아와서 두 코, 총 세 코가 뜨여졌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무늬뜨기가 들어갈 겁니다. 자, 무늬뜨기 할 건데, 자, 무늬뜨기 첫 단, 얘를 먼저 실을 자르고 가도록 할게요. 무늬뜨기 기둥 하나 세우세요. 자, 이 기둥은 지금 첫 번째 단에서만 기둥이 들어갑니다. 여기 이제 바닥뜨기하고 무늬뜨기 첫 번째 단에서만 이 기둥코를 한 코씩 세울 거고, 그 다음번은 기둥코가 없어요. 자, 그거 기억하시고, 자, 기둥코 세운 다음에 그 자리에 여기 지금 우리 빼뜨기 했던 첫 번째 코, 그 자리에 자, 짧은뜨기 이렇게 그 옆에 코, 두 번째 코에 들어가서 다시 실 가져오고, 이렇게 하나, 둘, 셋 바늘에 세 줄 걸려 있죠? 자, 이 세 줄을 한꺼번에 당깁니다. 짧은뜨기 두 코 모아뜨기 하듯이 자, 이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하나, 자, 사슬 하나 만들었어요. 여기에 얘가 이제 첫 번째 코가 될 겁니다. 이렇게 표시 하나 해두시고요. 그리고 나서 다시 사슬 하나. 자, 사슬 두 코 지금 했어요. 근데 첫 번째 사슬코에 이렇게 표시를 하나 해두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자, 한길긴뜨기 하듯이 바늘에 실을 감고, 자, 세 번째 코, 여기 이제 세 번째 코 있죠? 세 번째 코에 가서 다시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멈추세요. 그리고 네 번째 코에 가서 자, 이렇게. 그리고 아까 짧은뜨기 모아뜨기 한 것처럼 하나, 둘, 셋, 요 세 바늘에 걸린 실 세 줄만 이렇게 통과를 할 겁니다. 이렇게 모아뜨기를 하고, 그리고 나서 다시 자, 두 줄 통과. 자, 얘가 trinity stitch예요. 자, 얘를 이제 계속 반복을 할 겁니다. 근데 그 사이에 사슬 한 코, 사슬 한 코 하고, 자, 다시 바늘에 실 감아서 실 걸어주고, 그리고 그 옆에 코에 가서 또 실 걸어주고, 자, 세 줄, 자, 총 4줄 걸렸죠? 자, 실 3개만 통과하세요. 그리고 나서 두 줄 다시 통과. 자, 사슬 한 코 만들어주고, 자, 요렇게가 세트입니다. 다시 실 감아서, 자, 그 옆에 코에 가서 실 걸어주고, 그리고 다시 그 옆에 코에 바늘 넣어서 실 걸고, 자, 4줄 있죠? 3줄만 통과하는 거예요. 그래서 trinity stitch입니다. 얘가. 자, 이렇게 두 줄 통과. 사슬 하나. 자, 사슬 하나까지 꼭 잊지 말고 해주세요. 실 감아서 사슬 하나 하고 다시, 자, 무늬뜨기 반복으로 이렇게 두 코에 하나씩, 네, 코가 만들어져서 한 바퀴를 돌아왔습니다. 자, 그런데 아직 두 코 남아있죠? 자, 마저 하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나서, 네, 여기는 이제 처음 올라가는 코고 코가 있는 게 아니에요. 자, 사슬 하나 하고, 자, 우리 아까 여기 이제 제가 첫 번째 사슬코에 표시를 해 두었어요. 얘를 뽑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바늘 그 자리에 그대로 넣어주세요. 이렇게 실 한 줄만 걸리게 하고, 그리고 그 뒤에 그럼 대신 두 줄이 걸려 있겠죠? 이 자리에 빼뜨기를 합니다. 이렇게 빼뜨기를 해서 얘를 오므려주고, 네, 지금은 모양이 이렇더라도 나중에 이제 윗단을 떠가면 얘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접힐 거예요. 보시면 이제 아래 사슬코를 홀수로 만들어야 된다고 했던 게 이렇게 양쪽이 무늬가 균형 있게 나오도록, 자, 무늬가 균형 있게 나오면 이렇게 겹쳤을 때 이 구멍이 이렇게 보이겠죠. 네. 그리고 나서 이제 두 번째 단, 자, 제가 아래에서 이제 기둥코는 이 타원뜨기 할 때하고 이 무늬뜨기 할 때 첫 단만 기둥코가 세워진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두 번째 단에서는 사슬코를 따로 하지 않습니다. 이 빼뜨기 한 상태에서 바로, 자, 우리 아까 무늬뜨기 한 요 스티치, 자, 오른쪽 구멍으로 바늘을 넣으세요. 그 상태에 빼뜨기 한 상태에서 그대로, 그리고 실을 하나 가지고 옵니다. 바늘에 실을 걸고, 그리고 나서 이제 무늬뜨기의 왼쪽 구멍에 바늘을 넣어서, 자, 이렇게 세 개 걸려있죠? 요때, 자, 모아뜨기. 이렇게 세 개를 모아뜨기를 하고, 그리고 나서 그 다음은 이제 아래와 똑같습니다. 기둥하는 것만 없어졌고요. 자, 사슬 두 코. 자, 사슬 두 코 하는데 여기도 첫 번째 코에 이렇게 표시를 하나 해두세요. 사슬 첫 번째 코에 돌아와서 이 자리에 빼뜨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하나 표시를 해 두시고요. 그리고 나서 다시 바늘을 실 감아서, 자, 이 무늬뜨기의 오른쪽 구멍에, 자, 실 하나 걸고 또 왼쪽 구멍에 바늘 넣어서 실 하나 걸어주세요. 그리고 나서, 자, 네 줄 중에 세 줄만 모아뜨기. 그리고 나서 다시 두 줄 통과. 자, 사슬 하나 하고, 자, 실 감아서 왼쪽 구멍에, 자, 네 줄 중에 세 줄만 통과. 그리고 또 두 줄 통과. 그리고 사슬 하나. 이렇게 얘를 또 반복을 해서 한 바퀴를 쭉 눌러주시면 돼요. 자, 계속해서 무늬뜨기 해볼게요. 바늘에 실 감고, 네, 이렇게 두 번째 무늬뜨기 단도 이렇게 한 바퀴 쭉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이제 마지막 한 코 남았어요. 자, 네, 사슬 한 코 하고, 그리고 나서 여기 이제 첫 번째 사슬코 표시해뒀던 이 자리에 자, 이렇게 바늘 앞에는 한 줄, 그리고 뒤에는 두 줄 걸리게 사슬 구멍에 넣어서 이렇게 빼뜨기 해주세요. 자, 그래서 여기가 늘어지지 않도록 좀 잡아당겨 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세 번째 단 똑같습니다. 아까 두 번째 단 시작과 똑같이 왼쪽에 가져가서 실 한번 걸고, 오른쪽 구멍에 실 한번 걸고 왼쪽 구멍에 실 한번 걸어서 이렇게 세 줄을 한꺼번에 통과. 그리고 나서 자, 사슬, 자, 여기도 또 두 코 할 거예요. 첫 번째 코에 표시해 두고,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자, 똑같습니다. 이 과정을 이렇게 반복을 해서 얘를 총 4단을 떠주세요. 무늬뜨기 네 번째 단에 자, 마무리까지 모두 끝났고요. 빼뜨기로 이 단을 마무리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자, 여기 보시면 뭐 얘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되지만 여기 짧은뜨기 두 단을 넣어서 약간의 무늬를 내보았어요. 그래서 그 짧은뜨기 뜨는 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요거는 이제 나중에 여러분이 다른 사이즈의 가방을 만들어 보실 때 이 길이라든지 단수, 그리고 짧은뜨기 단의 위치, 아니면 그 짧은뜨기 단의 또 단수 같은 것도 얼마든지 조정을 해서 다른 사이즈의 가방을 만들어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거를 이렇게 응용하시는 거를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짧은뜨기 단을 중간에 넣어 보았고요. 자, 기둥 하나 세우고 여기는 이제 짧은뜨기를 할 거니까 그 자리에 자, 짧은뜨기. 자, 얘가 이제 첫 코가 됩니다. 짧은뜨기 두 단 뜰 거예요. 자, 첫 번째 코에 표시해 두고, 그리고 나서 그 다음은 이제 여기 사슬 밑으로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한 코, 그리고 여기 trinity stitch 위에 바늘 넣어서 또 한 코, 이렇게 사슬에 한 코, 그리고 trinity stitch에 한 코, 이렇게 두 코씩, 이 구멍 하나당 두 코씩 이렇게 짧은뜨기가 들어가는 거예요. 한 바퀴 쭉 둘러주세요.
네, 여기서 짧은뜨기 시작해서 이렇게 한 바퀴 짧은뜨기 쭉 둘러 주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코에, 자, 사슬코에 짧은뜨기, 이제 얘가 마지막 코가 될 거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 이제 우리 첫 번째 표시해 뒀던 요 자리, 거기에 그대로 구멍 넣어서 빼뜨기. 자, 짧은뜨기 한 단 마무리. 그리고 나서 또 짧은뜨기 두 번째 단 기둥 하나 세우고 그 자리에, 자, 두 번째 단에 첫 번째 코 표시. 자, 여기 돌아와서 빼뜨기 할 자리. 그리고 나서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또 한 바퀴 쭉 둘러주면 됩니다. 네, 두 번째 단 마무리. 자, 이렇게 그래서 짧은뜨기로 줄무늬를 하나 넣어 주었고요. 자, 여기 위에 이제 다시 이 트리니티 무늬뜨기를 할 텐데요. 여기 첫 번째 단, 두 번째 단, 여기 처음에 사슬 하나, 그것만 이렇게 기둥코 세우는 거 차이가 있었죠? 그거 그대로 반복을 해서 떠주시면 됩니다. 여기 기둥을 세워야 이 자리에 다시 바늘을 넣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첫 번째 여기 단에서 했던 것처럼 똑같이 해주시는 거예요. 기둥코 하나 세우고, 그리고 나서 그 자리에 바늘 넣고, 그 옆에 두 번째 코에 또 바늘 넣고, 세 개 한꺼번에 사슬 두 코. 자, 얘가 이제 시작 첫 번째 단. 그리고 나서 자, 똑같죠? 아랫단에서 했던 거와 똑같습니다. 여기 우리 이제 첫 번째 사슬, 자, 여기 처음 세 개 모으고 나서 그 다음 사슬 자리에 여기에 이제 표시 하나 해두세요. 자, 얘만 첫 코 표시 하나 해두고, 그리고 나서 똑같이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짧은뜨기의 첫 번째 단 이렇게 한 바퀴 돌아왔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 이제 다시 첫 번째 사슬에 바늘 넣어서 빼뜨기로 마무리.
그리고 두 번째 단은 이제 우리 아래에 여기에서 했던 것처럼 그대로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 원하는 높이까지 얘를 무늬뜨기를 계속해서 해주세요. 저는 이 짧은뜨기 위에 이 구멍뜨기를 총 8단을 하도록 할게요. 여기 첫 번째 단 포함해서. 자, 처음 두 번째 단은 자, 기둥뜨기 없이 바로, 그리고 첫 코만 이렇게 사슬로 두 코 올라가는 거예요. 자, 얘를 반복해서 총 무늬뜨기를 7단 더 해주세요. 구멍이 8단 될 수 있도록. 네, 여기 짧은뜨기 2단 뜨고 그 위로 총 8단을 더 떠보았어요. 네, 그러면 원하는 이제 높이가 됐으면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지을 텐데요. 자, 빼뜨기. 자, 이대로 마무리를 짓기보다 자, 여기 위에 자, 빼뜨기를 한 단을 둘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빼뜨기 됐죠? 그 옆에 이제 사슬코, 자, 여기 옆에 한 줄만, 자, 이렇게 바늘에 실을 한 줄만 걸어서 빼뜨기를 이렇게 한 코에 하나씩 해줄 거예요. 여기 이제 첫 코 표시 이렇게 표시해두고, 그리고 나서 그 다음 코에도 한 줄만 들어가서 빼뜨기, 이렇게 한 바퀴를 쭉 둘러주는 겁니다.
네, 여기서 빼뜨기 시작해서 이렇게 한 바퀴를 쭉 둘러줄 텐데요. 사슬 따라서. 자, 이렇게 한 바퀴 둘러서 마무리를 지어도 되고, 하나의 옵션으로 여기 이제 단추를 하나 앞에 달아서 단추를 이렇게 여밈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단추 고리를 만들어야 돼요. 지금 단계에서 단추 고리를 만드는 방법은, 자, 빼뜨기 하다가 이 뒷면에 여기가 중앙입니다. 센터. 자, 그쯤 왔을 때 단추 크기에 맞게 이 고리를 만들어 주세요. 사슬코로. 자, 저는 총 한 10코 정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다시 빼뜨기 했던 이 자리 있죠? 거기로 가서 다시 빼뜨기. 자, 이렇게 하면 단추 고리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계속해서 이 옆으로 빼뜨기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난 단추를 달지 않을 거야 하시는 분들은 이 과정을 생략하고 그냥 그대로 빼뜨기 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여기서부터 빼뜨기로 이렇게 사슬 위로 한 단을 쭉 둘러 주었고요. 자, 이렇게 한 바퀴 돌아왔습니다. 보시면 이제 마지막 여기 사슬 하나 남았어요. 이 코에 빼뜨기 해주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실을 당겨서 자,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을 한 20cm 정도 남기고요. 여유 있게 남겨서 자, 자르고, 그리고 얘를 이제 돗바늘 끼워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여기 첫 번째 사슬 빼뜨기 했던 자리 있죠. 거기 밑으로 바늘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첫 번째 빼뜨기 됐던 사슬 두 줄 밑으로 바늘을 넣어서, 자, 그리고 나서 여기에 사슬을 이렇게 하나 만드는 겁니다. 요 사이에 이렇게. 자, 처음 여기 나왔던 자리 여기 그대로 들어가서 사슬 하나 만들어서 이렇게, 자, 연결 자리 표시나지 않도록, 네, 이렇게 감쪽같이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나서 뒷면에 이렇게 실 감아서 이 남은 실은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네, 실정리까지 모두 마쳤고요. 이런 모양의 이제 가방이 나왔는데 여기에 이제 뭐 각자 개성껏 뭐 단추나 라벨, tassel 같은 거 달아서 장식을 해주셔도 좋고요. 끈은 새우뜨기 하여서 이렇게 달아주었습니다. 뒤에 보시면 얘는 이제 고리 없이 이렇게 바로 구멍에 넣어서 얘를 꿰매 주었고요. 그리고 뭐 고리 이씨 만들어서 여기 이제 걸어 주셔도 이 양옆에 구멍에 넣어서 걸어 주셔도 좋아요. 그런 식으로 사용을 해 보셔도 되고, 지금 보이는 초록색은 18합 면사로 제가 이제 에코백을 떠 보았습니다. 네, 처음 시작하는 이 사슬 코수와 올려뜨는 단수만 이렇게 변경을 해서 네, 개성껏 떠보셔도 좋아요. 그리고 이제 에코백 이렇게 끈 뜨는 법은 제가 이제 동영상 따로 준비해서 안내를 해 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은 참고하셔서 이런 에코백도 한번 예쁘게 떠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모두 모두 예쁘게 떠보시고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